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우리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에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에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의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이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팔 일입니다. 맞지요? 네. 어, 일월에 지금 음, 이제 절반이 이미 다 흘러갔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 어, 새로운 시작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올 한 해를 특별한 한 해로 그렇게 맞이하고 또 받아들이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과 분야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시작하기를 간절히 구하며 이 한 달을 우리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는 이달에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 모두가 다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한 해를 잘 열어가고 계십니까? 할렐루야. 네, 그렇습니다. 바로 지금 우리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시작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다시 주님의 기뻐하시는 내 영혼으로, 또 주님의 기뻐하시는 우리 가정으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우리의 또 복된 교회로 우리가 새롭게 열어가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지난번 설교를 통해서요, 그 이천십팔 년도에 대해서 어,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한 해는 우리에게 매우 특별하고 또 그것이 우리에게는 기회로 주신 것이다라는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눠, 나눴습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기회로 주신 어, 올해여야 하는가, 또 올해일까? 아, 그것을 첫 번째로는 이제 회개할 기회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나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회복할 기회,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그 첫사랑을 회복할 기회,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그 온전한 진실한 회개를 통해서 정말 회개한 자의 합당한 믿음의 삶을 살아나감으로 하나님이 맺으시는 열매가 많이 풍성히 맺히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그 말씀이 있습니다. 올해 하나님이 주신 이 한 해 우리에게는 모두 특별합니다. 그런데 이 한 해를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다고 할 때 두 번째 어떤 기회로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오늘의 본문을 근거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있을 기회를 주셨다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깨어있을 기회, 깨어있을 기회, 내 영혼이 깨어있을 기회, 내 가정이 깨어있을 기회, 우리 목장이 깨어있을 기회, 우리 교회가 깨어있을 기회, 깨어있으라고 주신 한 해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올해 우리가 맞이한 이 한 해는 다른 어떤 해보다도 더욱 깨어있는 한 해가 우리에게 되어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습니다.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있고, 한 주를 모시고 있고, 또 한 성령을 받았으며 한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또 우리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룬 지체들입니다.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정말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인간의 어떤 언어로도 표현할 수 없는 극진한 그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사랑을 정말 우리가 깊이 체험하고 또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은 우리가 또 우리의 입을 빌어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여 주는 그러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전도하는 전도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진실로 사랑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외치며 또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종교적이거나 교리적으로 전하지 않고 정말 내 영혼이 먼저, 나라는 사람이 먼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은혜가 있음에 대하여 함께 나누고 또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을 함께 증거할 때 그 증거에는 힘이 있게 되고, 그래서 듣는 이들의 마음이 감동되기도 하며, 그래서 아, 그렇다면 나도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야겠다, 하나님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하는 사모함을 가지게 됨으로써 예수 복음을 활짝 마음을 열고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처음이 되는 우리 각자가 정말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사랑의 확신을 가지고 내가 신앙생활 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우리의 생활과 환경이 편안할 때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것 같고 하나님이 그 사랑 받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형편이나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혹이라도 더 악화가 되고 또 나빠지는 경우, 생각지 않은 일을 부딪히거나 만나게 될 경우, 그럴 때에도 역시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셨고 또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로 지금 주님과 함께 이 길을 통과하여 지나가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과 그런 주님이 주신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는 자기 자신만이 잘 압니다. 자기 자신만이 하나님과 더불어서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 무엇이냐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이라면 그것을 변화됐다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변화된 사람. 예수를 믿고 거듭난 사람들은 변화된 사람들이에요. 예수를 믿고 변화된 사람들은 오늘의 본문을 근거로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 영이 깨어난 사람들입니다. 영이 깨어난 사람. 그 영이 깨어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입니다. 천국과 지옥이 보입니다. 영적 생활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것도 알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남으로 변화됐기 때문에. 변화된 사람들은 깨어있는 사람들이에요. 깨어있는 사람들이니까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알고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것을 부인하지 못합니다. 훗날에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될 때 저 잘 몰랐는데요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 안에 오신 성령께서 우리를 주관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깨어있다고 말씀을 했어요. 깨어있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정의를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이제 변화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고 깨어있는 사람들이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못하겠느뇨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영이 깨어났어요. 영이 깨어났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를 받아 그 영이 어떻게 영적 생활을 해야 하는지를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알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 곧 그리스도인들이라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라고 말씀한 것처럼 성령 받은 주의 성도들은 깨어 있어야 하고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을 받았는데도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잘 모르고 있다면, 그렇다면 뭔가 어디서 꼬이고 잘못되었는지를 우리가 잘 살펴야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말씀을 몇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삼백구십 페이지 전후에 있습니다. 요한, 아니, 요한일서 이 장 이십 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시작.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아멘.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말씀했습니다. 네, 이십칠 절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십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아멘. 무엇을 말씀하는 것입니까? 성령이 오셨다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가운데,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진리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하고 말씀합니다. 진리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보혜사 곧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오시면 그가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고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지금 같은 맥락의 말씀을 읽어드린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 십삼 절에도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성령이 우리를 주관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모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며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깨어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신앙 양심이 깨어있게 하고 내 영혼이 깨어있도록 보혜사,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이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험한 세상 속에 우리가 삽니까? 정말 이십일 세기 마지막 끝자락 같은 그런 시기에 우리가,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이런 시대에 또 성령으로 충만히 인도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정말 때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때마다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영혼이 항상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우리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우리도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면 나도 깨어 있으리라. 나도 정말 깨어 있으리라. 올 한 해는 더욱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어쩌면 이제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인생, 그 과거의 어떤 인생의 그 횟수보다도, 그 어떤 때보다도, 시절보다도 올 한 해 더욱더 그렇습니다. 갑절로 깨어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올 한 해 더욱더 깨어 있으셔야 돼요. 정말 우리 각자가 먼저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모임과 그룹과 목장과 각각의 모든 예배당과 교회가 올 한 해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마음의 뜻을 정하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깨어있게 해달라고, 정말 깨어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깨어있게 해달라고. 올 한 해 기도하겠사오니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나와 내 가정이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에 굳게 서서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고 성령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그렇게 우리가 시작하는 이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소멸치 말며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성령을 소멸하는 것과 성령은 없는 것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가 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는 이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요, 성령이 소멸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이 소멸되는 것은 이 그 사람이 성령을 받았음에도 성령을 제한하고 성령을 거역하고 성령을 근심시키고 성령과 함께 협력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행하기 때문에 그래요. 유다서 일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다서 일 장에 십칠 절로 십구 절에 말씀합니다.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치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당을 짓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서 삼 장 삼 절에도 동일한 말씀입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쫓아 행하며 기롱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이후에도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있음도 알고 성령이 있음도 알고 성령을 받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는 신약 성도라고 그렇게 자부하면서 살고 있음에도 그 생각과 현실의 삶이 이분법적으로 나뉘어지게 됨으로써 실제로는 육체의 정욕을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그냥 교회당, 예배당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면 뭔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형통함을 주시는 줄로 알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는 오늘날 현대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께서 깨어있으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소멸하는 주체는 누구일까요? 아, 성령을 소멸하는 주체는 자신입니다. 자신. 성령을 소멸하는 것과 없는 것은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성령, 여기 유다서에 말씀하고 있는 에, 당을 짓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은 없는 자니라라고 했을 때 성령은 없다는 거에 대한 부분들은 이 사람들은 예수와는 상관이 없고 구원과도 상관이 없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에 있었던 영지주의자들이나 거짓 교사들에 대하여 어, 이렇게 예언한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성령을 소멸하는 이 부분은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성령의 역사가 도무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성령이 어, 앞서서 어, 이끌어 가시고 뒤에서 후원하시면서 우리가 성령과 함께 협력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선을 이루는 그 일을 할 수가 없게 되는 상태. 한번 성령이 소멸돼 버리면 정말 밑도 끝도 없이 계속적으로 그렇게 빠져나가 버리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의 의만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공로만 자랑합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직분만 내세웁니다. 그렇게 되면 자기 영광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결국 성령이 소멸되어 버리는 자의 마지막 결과로 나타나는 부분은 부끄러운 구원입니다. 부끄러운 구원. 불 가운데서 얻은 구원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 가운데서 얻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 칭찬받을 만한 일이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께서 칭찬하실 만한 일이 하나도 없는 사람, 성령을 소멸한 사람.
성령을 소멸한 사람은 구원은 받지만 불 가운데 얻은 구원과 같을 것이고, 성령이 없는 사람은 아예 예수와는 상관도 없고 구원과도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성령의 시대에 살아가면서, 이 은혜의 성령의 시대에 살고 있으면서 내가 정말 성령으로 살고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 정말 성령으로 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정말 깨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자가 없다고 우리 조금 전에 읽은 그 성경의 구절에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정말 성령의 인도를 받음으로 늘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 늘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기를 힘쓰는 것, 그것이 이 이천십팔 년 모든 그 이 한 해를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또 승리하고 또 모든 영적 전쟁에 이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래서 그러한 마음의 계획과 각오와 결단을 할 수 있는 때가 바로 일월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개혁성도 여러분, 창세기의 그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일들을 잠깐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창세기 에덴 동산에 하와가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해서 배피를 붙여주셔서 둘이 한 부부가 되게 하시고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했습니다. 그것이 부끄럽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좋아서 그래서 있을, 그래서였을까요? 하와에게 뱀의 유혹이 찾아옵니다. 뱀의 시험이 찾아옵니다. 그때 하와가 뱀의 유혹을 받게 되죠. 뱀의 시험과 유혹을 받게 됩니다. 왜냐하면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뱀의 유혹과 시험을 받을 때에 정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어, 먹을 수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에 그것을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왜곡했습니다. 깨어있지 못하면 주의 계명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이 흐려집니다. 그렇게 되면 잘못된 선택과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미 시험에 들고 미혹이 당한 그 결과로 나타나는 부분은 뭐냐면, 하와는 그것이 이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게도 한지라라고 그렇게 보게 되어 결국 그 아담의 가정에 죄가 들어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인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가인 역시 깨어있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의 예물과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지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가인의 예배를, 가인의 제사를 받으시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가인이 깨어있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깨어있지 못했을 때 하나님의 계명이 보이지 않고, 그렇게 되면 본능대로, 감정대로, 혈기대로, 정욕대로, 기분대로, 자기 뜻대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인이 후에 아벨을 돌로 쳐 죽인 사건을 볼 때 그렇습니다. 가인 역시 하나님 앞에 깨어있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뜻대로 예배하고 제사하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셨습니다. 자, 교회 안에, 교회 안에는 어떨까요? 교회 안에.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 역사들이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정말 원수가 속이고 미혹하고 거짓하고 또 시험 들게 하는 그 역사에 대하여 깨어있지 못하면 분별할 수 없게 되고 보지 못하게 됩니다. 초대, 초대교회 때 초대교회가 얼마나 성령 충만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세력을 얻고 정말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했습니까? 자, 사도행전 근데 오 장에 보면 계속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하는, 핍박 중에도 박해 중에도 부흥하고 성장하고 있는 그 예루살렘 교회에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입니다. 그들 역시 초대교회의 성도, 성도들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고 깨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그들이 주의 영을 속이고 성도들을 속이고 교회를 속인 것을 발견했었지요. 만약에 베드로가 성령 충만하게 깨어있지 못했다면 어떤 일들로 그것이 둔갑돼 버렸을까요? 아, 교회 앞에 이렇게 헌신하니까 너무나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고 아마도 분별치 못한 상태에서 그들을 위한, 그들의 축복, 그들의 그, 그 헌신을 향한 그런 축복의 기도를 드렸을지도 모릅니다. 베드로가 깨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분별해낼 수 있었던 거예요. 사도행전 십삼 장에 가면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도 바보, 바보섬에서 복음을 증거하러 갈 때 거기에 있었던 남자 박수무당 엘루마라는 사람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깨어 있었기 때문에 정말 그 성, 그, 그 섬 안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악한 역사들을 제대로 분별하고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십육 장에도 역시 귀신 들린 여종 그, 그 아이에게서 귀신을 내어 쫓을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 충만하여 깨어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분별하여 대적하고 쫓을 수 있었죠.
뒤에 가면 십육 장 하반부에 보면 이 바울과 실라가 이제 잡혀서 감옥에 들어갑니다. 상황이 갑자기 바뀌어서 이제 그들을 억압하는 환경으로 바뀌어진 거예요. 그 감옥에서 살지 죽을지 모릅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지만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마치 자신들에게 주어진 그 암울한 그 환경들을, 암울한 상황들을 정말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이제까지 열심히 주의 일을 하며 전도를 하며 핍박과 박해를 받으며 귀신을 쫓으며 또 얼마나 많은 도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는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하면서 원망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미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깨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역전하시는 그런 역사를 일으키시죠. 무엇이 대적할 것이고 무엇이 협력할 것이며 무엇이 사랑할 것이고 무엇이 긍휼히 여겨야 할 것인지 깨어있는 자들만이 알고 또 그대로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올 한 해 정말 중요한 한 해입니다. 저는 올 한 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회로 열어주신 이 한 해를 놓치지 않고 정말 주 앞에서 가장 먼저 어, 기도하며 간구하며 깨어있을 것을 정말 위하여 어, 주님 앞에 가까이 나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앞에 가까이 나가시고 정말 새벽도 깨우시고 또 각각의 모든 예배도 깨우시고 가정도 깨우시고 어, 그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그렇게 깨어있는 한 해를 만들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깨어있다라는 뜻을 헬라어 원문으로 찾아봤습니다. 잠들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라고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잠들지 않고 있다. 잠을 잡다라는 뜻에서 유래가 됐는데 잠들지 않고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 모두 등불을 켜고 있었지만 밤새 각오를 하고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과 그렇지 못한 처녀들과 분명히 나뉘어졌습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깨어있고 없음의 차이예요. 신랑이 더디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염두에 두고 지혜로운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깨어 있었기 때문에. 예수께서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 나와 함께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고 다시 오셔서 나와 함께 한시 동안 더 깨어있을 수 없더냐 말씀하시고 그 이후에 하신 말씀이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가 깨어 기도하지 않을 때 시험에 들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구나. 깨어서 기도하지 않을 때 시험에 들 수 있는 비율이 높아지는 거예요.
자, 결론, 결론입니다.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는 이때입니다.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우리의 믿음은 굳게 하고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 이 표현을 우리가 마음의 결단 삼아서 자기 자신에게, 자기의 속사람에게 그렇게 외쳤으면 좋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성령으로 깨어있자. 세 번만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성령으로 깨어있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성령으로 깨어있자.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성령으로 깨어있자. 할렐루야. 네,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정말 우리 시작하는 이 한 달에 우리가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를 우리가 정말 생각하실 거예요. 각자가 정말 예배도 성공해야 되고 영적 생활도 성공해야 되고 올해는 또 어떤 어려움들이 있을까, 어떤 장애물들이 있을까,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들이 없었으면 좋겠다, 많은 고민과 고심과 염려들이 될 것입니다. 그것들을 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면 성령으로 깨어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 더욱더 갑절로 깨어있는 한 해가 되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기도가 쉼 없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쉼 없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성령 충만함으로 깨어있어 영적인 분별력이 살아있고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성령의 인도로 받아 승리하는 한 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임마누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한번 하시고 기도하십니다.